토지 거래는 가격도 모르고 그래서 지방의 땅 거래는 누구도 모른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러면 거래가 아예 없어야 되는 건데 불구하고도 여전히 땅을 산다는 분들이 있거든요. 왜 구입을 하는 걸까요? 왜 파는 거고?
그러니까 비도시지역의 토지를 구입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전원주택을 지으려고 하거나 아니면 뭐 삼십, 사십 대의 경우에는 내가 오십 대에 은퇴하고 나서 건물을 짓고 지금은 내가 영농을 하면서 주말 영농을 하면서 조금 즐기고 싶다.
어, 잠깐만요. 그러면 주말 영농이라는 얘기는 뭐 호박 심고 수박 심고 이런 걸 뜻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가족농원 같은 거 말씀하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거기에 전원주택을 또 질 수가 있어요?
이제 허가가 날 수 있어야 되는데 가능할 수 있죠.
네. 어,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논밭을 한 뭐 한 오백 평, 삼백 평 사가지고 옆에도 논이 있는데 거기 산 논밭에 전원주택을 질 수가 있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습니다.
그 전원주택은 제가 알고 있는 전원주택은 창문 문 있고 뭐, 뭐 이삼십 평, 사오십 평짜리 그런 단독주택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네.
논 위에요?
이제 그게 개발행위 허가를 받고 농지전용 허가를 받아서 대지로, 지목은 대인 대지로, 어, 바꾸는 작업이 먼저 이루어지고 그 후에 건물을 짓는 거죠.
오, 네. 네. 아, 그런 목적으로 토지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그렇게 많, 의외로 많나요?
예.
아, 네.
이제 경기가 위축되면 그런 사람들이 줄고, 이제 호황이 되면 그렇게 조금 즐기려고 하는 사람들, 여유를 갖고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니까.
네. 네. 아, 그, 음. 그러면은 아까 지금 제가 말을 꺼졌지만 전원주택의 목적, 영농의 목적으로 해서 어느 정도의 크기를 구매를 하시죠, 되게?
비도시 지역에서 단독주택을 하나 지으려면 최소한 백오십 평은 돼야 됩니다.
네.